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텐선비 남윤택입니다. 자, 우리가 최근에 강관 관련주를 계속 알아보고 있죠. 자, 처음 영상 안 보신 분들은 그 영상을 꼭 보고 지금의 휴스틸 종목 분석 영상을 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앞에 영상에서 지금 강관 관련주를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그런 이유가 되는 뉴스들을 제가 좀 종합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간단하게 그 영상을 좀 보고 휴스틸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우리가 4개를 지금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세아제강, 그리고 두 번째 세아제강 지주를 묶어서 알아봤고요. 세 번째 넥스틸을 알아봤죠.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휴스틸을 알아보고 강관 관련주는 좀 매듭을 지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4개를 알아본 이유는 세아제강, 세아제강 지주는 뭐 같은 그룹사이기 때문에 묶어서 본 거고, 이 3개의 관련주들이 미국의 현지 공장을 갖고 있는 강관 관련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3개 종목만 집중해서 좀 보자. 세아제강은 이제 세아제강 지주랑 엮이는 부분 때문에 말씀을 좀 드린 거니까 종합해보면 3개죠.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휴스틸을 알아볼 텐데, 휴스틸과 넥스틸은 사실 뭐 사업 영역이 거의 비슷합니다. 뭐 약간의 차이가 있다면 취급하는 강관의 종류가 좀 다르다라는 관점과 미국 현지 공장의 capa 뭐 요 정도가 조금 다르긴 한데, 오늘은 휴스틸이 어떤 차이점이 있고 또 강관 관련주 안에서 또 어떤 투자 포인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 영상 시작할 때 이 동영상이 나왔잖아요. 이게 지금 신안그룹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 휴스틸이 신안그룹에 편입이 돼 있죠. 그 자회사인데 참고하실 겸 신안그룹이 하는 사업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 지금 건설 사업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레저 사업 쪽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런 뭐 골프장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호텔 사업 쪽으로 보시면 호텔 리베라 서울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제조 사업 쪽으로 오늘 우리가 알아보는 휴스틸의 강관 사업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신한 코스메틱에서 화장품 관련 사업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뭐 금융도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뭐 저축은행, 자산운용, 뭐 캐피탈, 네, 이런 금융 쪽도 운영을 하고 있는 신한그룹의 현재 사업 영역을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그룹사 내에 있는 휴스틸이 현재 어떤 사업을 진행하는지 우리는 지금 이거를 봐야 되겠죠. 동영상을 본 김에 휴스틸 내에서는 어떤 사업을 소개하고 있는지 영상에서 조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강관으로 1967년에 시작을 했다라는 히스토리를 소개를 하고 있고요. 네, 미국 LA 지사 쪽으로 1977년에 이렇게 설립이 되었다라는 걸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글로벌 사업 영역을 보면 사우디아라비아의 합작 법인 설립, 네, 그리고 대불, 이거 목포입니다. 예, 목포 대불 공장 준공한 내용들 나오고 있고요. 신안그룹에는 2001년에 인수돼서 편입이 됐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사명을 2002년에 휴스틸로 변경을 했다. 그리고 당진 공장을 추가로 준공을 했고, 네, 대구. 네, 대구에는 스테인리스 강관을 제조하고 있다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캐나다에도 법인이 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베트남에도 사무실을 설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잘 알지만 미국에도 공장이 있죠. 그리고 미국은 지금 증설 중인 것으로 이따가 확인할 거고, 서울의 본사, 당진, 대불, 군산, 대구 공장을 이렇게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군산 공장 부지는 대규모 강관 제조를 목적으로 최근에 공장이 증설이 됐습니다. 지금은 가동이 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원래는 당진, 목포, 대불, 그리고 대구 공장 이렇게 갖고 있다가 현재 국내에는 군산 공장이 추가가 됐고요. 해외에는 지금 미국 공장을 증설하고 있는데요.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주요 거점으로 물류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뭐 의왕, 호남, 부산, 대구 영업소들을 운영을 하고 있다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영상 뒷부분에 가시면 이제 강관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추위에도 견딜 수 있는 저온 인성 파이프를 제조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죠. 알래스카가 해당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OCTG라고 하는 유정용 강관이죠. 네, 이게 가장 많이 지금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시추할 때 들어갑니다. 두 가지가 있다라고 설명드렸던 거 기억나십니까? Tubing 파이프와 casing 파이프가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casing은 말 그대로 케이스를 연상하시면 돼서 시추할 때 이 흙과 물이 원유로 혼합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케이스를 연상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tubing 파이프는 시추 원유를 운송을 할 때 사용이 되는 그런 강관이다. 그게 유정용 강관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영어로 OCTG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휴스틸도 마찬가지로 주력 제품으로 유정용 강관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선박에서 내려오는 이 강관은 뭘까요? 해양용 파이프라인이죠. 자, 이런 것도 지금 생산을 하고 있다 설명을 하고, 강관 말뚝, 그리고 뭐 내진용에 특수 설계된 이런 각형 강관, 사각형으로 돼 있어서 각형 강관인데 내진용으로 설계가 돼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이제 제품들에 대해서 홈페이지에서 설명을 잘 해주고 있고, 유튜브 들어가시면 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도 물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만 보셔도 사실 제 영상 안 보셔도 돼요. 근데 이 영상을 이제 접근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이 제 영상을 통해서 한 번 더 좀 검토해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회사 개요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26일 수요일이죠. 수요일 종가 기준으로는 5,440원으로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시가총액이 3,023억 원이고요. 발행된 주식수는 5,600만 주가 좀 넘습니다. 52주 최고가가 7,050원, 최저가가 3,450원이고요. 대부분의 강관 관련주들과 마찬가지로 52주 최고가를 찍은 뒤에 지금 소폭 조정을 가져가고 있는 흐름에 휴스틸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요 주주 구성을 보면 이렇게 사진으로 나와 있는 이 박훈 대표이사예요. 현재 이분이 대표이사시고 이분이 갖고 있는 지분이 3.78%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안그룹 자회사이기 때문에 신안그룹도 5.33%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가장 많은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게 박순석이라고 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24.79%로 최대 주주 위치에 있습니다. 이분이 바로 신안그룹의 회장님이세요. 박순석 회장님이시고, 박훈 휴스틸 대표이사님은 박순석 회장님의 아들입니다. 네, 그래서 경영권 승계에 대한 얘기들도 뉴스에서 심심찮게 나오고 있는데, 박순석 회장님에 대해서 제가 궁금해서 검색을 했는데요. 네, 이분이 이제 박순석 회장님이신데 조회를 하자마자 사실 뭐 좋지 않은 뉴스로 좀 도배가 좀 됐습니다. 이게 뉴스가 2017년 뉴스인데 뭐 알선 수재, 뭐 대출 알선 관련해서 이런 내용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징금을 확정을 받았기 때문에 법적인 처벌을 받으신 것 같아요. 좋은 내용의 뉴스가 아니긴 한데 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포커스를 둘 필요는 없고요. 참고사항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그래서 현재 대표이사는 박순석 회장님의 아드님이 현재 경영권 승계를 받아서 대표이사로 운영을 하고 계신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업보고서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사업보고서 들어가 보시면 이제 해당 사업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까 영상에서 다 봤죠? 주요 제품으로는 배관용 강관, 유정용 굴착 체류에 사용되는 아까 유정용 강관이라고 말씀드렸죠. OCTG, 그리고 토목 건축 등의 구조물에 사용되는 구조용 강관, 전선을 커버하는 전선관, 자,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국내 공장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 당진 공장과 이제 목포 대불 공장은 탄소 강관을 주로 생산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대구 공장이 있었죠. 대구 공장에서는 스테인리스 강관을 생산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진 않지만 이제 군산 공장이 있고요. 미국의 휴스턴 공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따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제품별 매출 현황을 보면 넥스틸과 비슷하죠. 강관 제품으로 주요 매출이 대부분 나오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생산 capa를 보시면 당진 공장에서 79만 정도 생산을 하고 있고요. 목포 대불 공장에서 30만 톤, 대구 공장에서 스테인리스를 생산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14,500톤 정도 생산할 수 있는 capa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동률을 보시면 당진이 77.9, 목포 대불이 71.0%, 대구 공장이 거의 100% 가동률이죠. 뭐 capa가 크지 않기 때문에 가동률이 좀 높은 것으로 보이고, 가동률이 크게 증가하지도 뭐 떨어지지도 않는 계속 그 정도 수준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군산 공장을 진행 중이다라고 하는데 이게 건설이 완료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대구경 강관 시장 진입을 목표로 한 대구경 강관을 생산을 하겠죠. 국내 공장별로 각각의 특징에 맞는 강관을 생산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목포 대불과 당진 같은 경우는 탄소 강관을 생산을 하고 있고요. 중소형 사이즈겠죠. 그리고 대형 사이즈는 군산에서 이제 생산을 하고 있고, 대구 같은 경우는 스테인리스 스틸 위주로 생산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알아볼 거는 미국에 있는 휴스턴. 자, 이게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만 우리가 좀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뉴스에 보시면요. 이게 작년 12월 24일에 나온 뉴스인데요. 휴스틸이 미국 텍사스 공장 취득 6개월 지연이다. 휴스틸은 미국 텍사스주 휴스턴에 건설 중인 유정용 강관. 자, 이거 OCTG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공장 취득일을 내년 6월 말로 미뤘다. 자, 이 공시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여기 보시면 미국 텍사스주의 클리브랜드시의 신규 공장 설립 및 신규 설비 도입 목적으로 1243억 원, 나름 큰 규모죠. 이 1243억 원 규모로 공장을 증설할 계획인데, 원래는 이게 작년 12월 31일까지 끝나는 일정이었는데 이게 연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 6월까지 연기가 되었다라는 내용을 정정 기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게 진행이 되고 있고, 이게 완공이 되면 생산 캐파가 약 한 7만 2천 톤 정도 생산이 가능할 것이다. 아까 여기서 뭐 만든다고 말씀드렸죠? 네, OCTG, 유정용 강관, 원유 시추, LNG 시추 시에 가장 많이 활용이 되는 이 OCTG 강관을 이 미국 휴스턴 공장에서 생산을 한다. 규모는 7.2만 톤 정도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 우리가 좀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7만 톤 수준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2단계 투자가 추가로 진행될 경우에 25만 톤까지 늘어날 예정이다. 여기까지 지금 계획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공장이 이제 6월에 증설이 되면 여기에서는 7만 톤 정도가 생산이 되겠지만 이후에는 25만 톤까지 늘어날 예정이다라고 계획을 잡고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25만 톤 하면 어디랑 똑같죠? 세아제강 지주 미국 휴스턴 공장이 지금 현재 25만 톤으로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세아제강 지주와 비슷한 capa로 늘어날 예정이다라고 소개를 하는 건데, 지금 이제 6월까지 준공이 완료되면 그때 기준으로는 7만 톤입니다. 그래서 25만 톤까지는 아직은 조금 이른 시점인 것 같고 7만 톤 정도로 우리가 좀 추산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게 재무를 좀 살펴볼까요? 지금 재무를 보시면 2022년부터 작년 24년까지 넘어오면서 매출이 좀 감소했죠. 네, 2023년에 7,600억 원대로, 원래는 2022년에 가장 큰 매출이 나왔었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도 역대급 실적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2023년으로 넘어오면서 수요가 꺾이고요. 그 꺾인 추세를 지금까지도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실적의 흐름은 좋지 않은 흐름이긴 한데, 지금 미국 시장이 석유화학, LNG 사업 쪽으로 계속 부각을 받고 있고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또 주목을 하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공장도 군산을 시작으로 미국 휴스턴 공장도 이제 올해 6월에 생산이 되고 있고 생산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실적은 지금까지의 주가가 반영을 하듯이 좋아질 것으로 좀 시장은 기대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는데, 지금까지의 모습을 보면 실적은 좀 좋지 않았습니다. 작년 2024년 당기순이익을 보면요, 영업이익이 가장 큰 폭으로 떨어졌고 지금 실적이 왜 이렇게 떨어졌는지에 대해서 이유가 좀 궁금한데, 세아제강 넥스틸을 볼 때 똑같은 이유가 나왔듯이 휴스틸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사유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직전 사업연도 대비 5.5% 떨어졌고요. 영업이익은 84.9%, 당기순이익도 64.2% 큰 폭으로 이렇게 떨어진 모습들을 확인을 하는데, 이유가 뭐였냐? 아래 보시면 나오죠. 북미 지역 에너지용 강관 및 내수 판매, 강관 제품의 단가락에 따른 매출 감소 및 수익성 감소. 그러니까 매출이 떨어진 건 수요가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수익성이 감소했다라는 건 판가가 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원가율이 안 좋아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큰 폭으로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팔린 건 비슷해요. 보시면 7,600억을 팔고 7,200억 원을 팔았다는 건 매출의 감소폭보다는 판가가 엄청나게 떨어졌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판매는 비슷하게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수요가 없었다라고 보기보다는 수요도 물론 떨어졌지만 그거보다 영업이익이 떨어진 걸 봤을 때는 똑같이 팔아도 남기는 게 없었다. 우리가 가장 근거 있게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중국산 강관이겠죠. 중국산 저가 강관이 유럽이나 북미 시장을 타겟으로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팔기는 팔아야 되는데 팔아도 싸게 팔 수밖에 없는 그런 울며 겨자 먹기식의 판매가 2024년에 좀 이루어졌을 것이다 라고 충분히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뉴스를 뒤져보면 그런 내용들이 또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이 철강 사업 쪽이 미국의 여러 가지 중국과의 이 대립관계에서 중국이 결국에는 이런 저가 경쟁으로 들어가게 됐고, 이게 철강 산업 내에서 이런 판가 하락을 견인했던 모습들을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채 비율을 보시면 재무건전성은 양호해요. 부채 비율도 그렇게 높지 않고요. 유보율도 뭐 그렇게 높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게 뭐 재무적인 리스크가 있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가져가고 있는데 현금 흐름표를 좀 보고 오겠습니다. 자, 일단 당기순이익이 떨어졌다라는 거는 우리가 방금 봤기 때문에 당연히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감소됐다. 큰 폭으로 감소됐죠. 앞자리 1,000억 원대가 갑자기 사라지면서 173억으로 이렇게 뚝 떨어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는 아까 살펴봤고요. 지금 보고자 하는 거는 지금 미국 공장을 증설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여기 보시면 유형자산 취득이 나옵니다. 이게 공장 증설에 들어간 비용이다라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데 1,084억 원 정도가 여기에 이제 들어갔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굉장히 큰 규모의 유형자산을 취득을 했다라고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금성 자산의 이 증가를 보면 비슷한 금액이 빠졌죠. 그래서 기존에 원래 1,480억 원 정도가 있었는데 지금은 449억 원으로 현금성 자산이 줄어들었다. 그러니까 회사에서 직전 사업연도만 해도 1,480억 원 정도 현금이 두둑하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1,000억 원 정도로 유형자산을 취득을 해서 지금은 449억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다. 그러니까 회사에서 어디에 지금 포커스를 두고 있다라는 겁니까? 미국이죠. 미국 휴스턴 공장을 통해서 7.2만 톤 정도의 유정용 강관을 생산을 해서 지금 미국에서 시추 수요가 계속 늘고 있죠. 석유화학 산업들이 계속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지금 포커스를 두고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를 했다면 아웃풋이 나와줘야겠죠. 그래서 실적이 나와줘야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6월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건데 주식은 이미 이 기대감으로 어느 정도 선반영이 된 시점이고요. 이따가 차트 분석할 때 왜 지금 조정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선반영이 된 부분을 실적으로 만약에 확인을 시켜준다라고 하면 지금 이 조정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된 시점에 다시 우상향할 수 있는 흐름이 분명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시장도 그걸 기대하고 주가를 끌어올렸다라고 저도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휴스틸을 투자 관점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 미국 공장에서 앞으로 얼마나 많은 실적이 나올 것인지 여기에 우리가 좀 포커스를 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국내 사업에 대한 영역으로 우리가 투자 관점을 좀 둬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시장이 가장 크겠죠, 현재는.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차트를 분석해보고 영상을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게 현재 휴스틸의 차트 현황입니다. 네, 3월 6일에 7,050원 52주 최고가를 기록한 뒤로 계속 나름 좀 큰 폭으로 지금 조정을 가져가고 있어요. 지금 알래스카 주지사가 방문을 했죠. 지금 알래스카 주지사 방한에도 계속 주가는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관점이 있겠지만 여기도 지금 설명하죠. 뜨뜨미지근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휴스틸만 그런 게 아닙니다. 네, 미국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수혜주라고 할 수 있었던 넥스틸을 시작으로 뭐 세아제강 지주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하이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그리고 오늘 알아보는 휴스틸까지도 요 근래 계속 주가가 이렇게 큰 폭으로 조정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고 넥스틸이 유독 좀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넥스틸이 가장 큰 조정을 가져가고 있고 휴스틸도 비슷한 조정을 현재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다. 자, 왜 자꾸 이렇게 조정을 가져가느냐? 던리비가 우리나라에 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정을 가져간 이유에 대해서 이 뉴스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대규모 액화 설비와 가스관 저장 터미널 건설 등의 천문학적인 자금이 드는 만큼 수익성 확보가 쉽지 않다라는 우려 때문에 이런 주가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엑손 모빌과 여러 대형 기업들도 지난번 이 비슷한 LNG 프로젝트에서 여러 번 이 사업을 추진을 했는데 번번이 실패를 한 이력을 소개를 하면서 이러한 우려감 때문에 지금 주가가 조정을 가져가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덧붙여서 이 알래스카 LNG 사업을 고려 중인 일본 기업들의 주가는 큰 변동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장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LNG 프로젝트에 대한 과도한 기대는 부담이 될 수 있다라고 덧붙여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이거는 증시 전반적으로 해당이 되는 변수이긴 한데요. 지금 3월 31일부터 공매도가 전면 재개를 하죠. 그리고 이번 공매도 재개는 코스닥 150, 코스피 200이 한정돼서 공매도가 원래 허용이 됐었는데 이것 또한 모든 종목들이 다 지금 공매도가 허용이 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도 예외가 없다라는 점에서 특별히 많은 주가적인 상승을 가져갔었던 종목들이 이런 공매도의 타겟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감이 이런 주가 조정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죠. 방금 설명드린 변수뿐만이 아니라 뭐 4월 2일 있을 상호 관세도 아직 정해지지가 않았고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관망하는 이런 투자 세력들의 이런 매도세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자, 세아제강 지주, 그리고 넥스틸 주가를 보고 있고요. 휴스틸도 보고 있습니다. 하이스틸, 동양철관, 현대제철. 현대제철은 정의선 회장이 트럼프를 만나고 왔죠. 그래서 거기서 현대제철 사장도 따라가서 미국의 현대제철 그 제련소를 짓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왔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오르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휴스틸의 주가 분석을 하는데 앞서서 개별적인 악재 때문이라기보다는 이런 전반적인 증시에 대한 불안정감과 지금 이 LNG, 알래스카 LNG를 투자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우려감들이 이런 주가의 모습들을 가져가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물대들이 위에 상당 부분 많이 있어요. 그래서 52주 최고가 부근에서 많은 투자자들이 다소 좀 물려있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가가 이 52주 최고가를 뚫어내는 흐름이 단기간 나오기는 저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장기적인 관점을 보자라고 제가 넥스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기간으로 봤을 때는 기간의 조정, 가격의 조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을 보자. 이렇게 손해보기 싫어하는 기업들, 이윤 추구가 궁극적인 목적인 기업들이 어떤 미국의 공장을 큰 규모로 1,000억 원 단위로 증설을 한다라는 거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자, 그만큼 나름의 뒷받침되는 수요가 있어야 되고요. 거기에 자신 있는 회사에 나름대로 포부가 담겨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는 실적이 어느 정도 나오고 미국의 수요가 눈으로 보이는 시점, 그 시점까지는 우리가 장기적인 관점으로 좀 봐야 된다. 그게 일단 휴스틸 관점에서는 6월이었어요. 그래서 이 공장이 6월로 연기가 돼서 6월부터 이제 생산이 가동이 된다라고 봤을 때는 물론 이미 주가가 그 미국 공장에 대한 주가를 반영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제 남은 건 실적입니다. 이미 실적이 두드려 맞았어요. 그 두드려 맞은 실적에 대해서 지금 앞에 이 박스권에서 그 실적이 안 좋아질 것에 대한 반영은 다 했고요. 여기에 지금 올랐던 거는 미국 시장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그 기대감에 대한 게 올라갔다 빠졌다는 건 지금 이 불확실성, 이 기대감들이 어느 정도 지금 소폭 진정이 된 상태고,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성장 동력은 뭐다? 바로 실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적이 나와주는 것뿐만 아니라 실적이 나올 수 있게끔 긍정적인 측면으로 뉴스가 나와준다라고 하면 거기에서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어떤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투자를 염두로 하시는 분들이 휴스틸을 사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강관 관련주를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다른 종목보다는 대장주인 세아제강 지주와 넥스틸, 휴스틸까지만 좀 주목을 해서 보자. 이유는 미국의 공장을 두고 자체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관세 정책에 대해서 유연성 있게 좀 대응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렸고, 오늘이 강관 관련주 마지막 영상이었죠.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히 미국의 생산시설을 갖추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세아제강 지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넥스틸이 있었고요.
네, 그리고 세 번째로 오늘 알아본 휴스틸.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아제강 지주는 미국 휴스턴의 공장을 가지고 있고 넥스틸도 마찬가지고 휴스틸은 마찬가지로 텍사스주 휴스턴의 공장이 있는데 자, 올해 6월에 생산이 될 예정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미국 공장 기준으로 세아제강 지주는 25만 톤 정도의 생산 capa를 가지고 있다 설명드렸고요. 넥스틸은 12만 톤 생산 capa고요. 휴스틸은 6월에 이제 생산이 가동이 되면 7.2만 톤 생산 capa를 가지고 있다 설명을 드렸고요. 세아제강 지주의 특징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제가 SAW라고 해서 용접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자, ERW, SAW가 있는데, 자, 일단은 세아제강은 SAW 방식의 강관을, 후육 강관을 생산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넥스틸은 전기용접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ERW 전기용접 방식이 주력이고 우리나라 뭐 최초의 26인치 전기용접 방식의 강관을 만든다. 근데 앞으로는 SAW도 지금 연구개발 후에 진행을 할 예정이다라고 해서 여기서 많은 금액을 투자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넥스틸은 STS 스테인리스 강관을 생산하고 있지 않고요. 여기서 가장 많은 STS 스테인리스 강관을 생산하는 건 세아제강 지주다 말씀드렸고, 휴스틸도 대구 공장에서 스테인리스 스틸을 생산을 하고 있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넥스틸은 시추에 관련된 유정용 강관이죠. OCTG 쪽으로 아무래도 좀 핵심 포커스를 두고 있다라고 봐야 되고요. 휴스틸 같은 경우에는 STS 플러스 OCTG 쪽으로 지금 포커스가 돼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OCTG가 강관 관련주에서는 핵심 강관으로 지금 부각을 받고 있고, 이게 부각을 받는 건 미국에서 지금 엄청나게 시추를 할 예정이고 관련 규제를 다 해제해놨습니다. 그래서 시추가 많아지면 여기에서 생산되는 원유가 증가될 것이고 여기에 필요한 강관이 필요할 텐데 여기 핵심적인 강관이 유정관 OCTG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각각 이 모든 기업들이 OCTG를 중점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데 차이점은 생산 capa와 그리고 전기용접의 방식 그리고 스테인리스 스틸을 만드느냐 만들지 않고 있느냐, 이 정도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고, 알래스카 관련주로 우리가 LNG를 볼 때는 알래스카가 춥잖아요. 추운 시설, 이 저온 시설에 대한 내성을 갖고 있는 강관을 만들 수 있는 기업이 누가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본다면 휴스틸도 해당 그런 강관을 생산을 하고 있고요. 세아제강 지주도 마찬가지로 그런 강관을 생산하고 있다. 넥스틸은 아직까지는 이 OCTG 쪽으로 좀 포커스가 돼 있는 모습이고, 네, 그리고 이 세 개의 강관 관련주들이 이 미국 강관뿐만 아니라 지금 포커스를 두고 있는 건 강관의 사이즈를 up하고 있다. 이 대형 강관 쪽으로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대형 강관 사업에 있어서 앞으로 해상풍력이라든지 뭐 구조물, 이런 쪽으로 나오게 되면 이 시장을 준비하고 있는 이 넥스틸, 휴스틸, 세아제강 지주가 과연 여기에서 얼마만큼의 점유율을 가져갈 수 있는지도 우리가 앞으로 계속 투자를 할 거다라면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 내용이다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휴스틸을 마지막으로 강관 관련주, 특별히 미국에 공장을 두고 있는 강관 관련주들 총 3군데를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주목하시면 좋을 만한 종목들을 중심으로 제가 또 준비를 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수익은 10배, 주식은 쉽게 되실 수 있도록 텐선비 남윤택이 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